네, 오늘은 나오실 때 휴대하기 편한 우산을 챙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과 오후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이고요. 비가 그치고 나면 밤부턴 짙은 안개가 끼면서 퇴근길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낮부터 비가 시작돼 밤까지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요. 비가 내리면서 고온 현상은 주춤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출근길 북부 지역의 기온 이십일 도 안팎까지 오른 가운데 낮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치솟으면서 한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 현재 서부 지역의 기온 십구 도 내외, 낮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삼 도가 예상되고요. 남부 지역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이 도가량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네, 동부 지역의 기온 십구 도로 시작해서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아침 성판악과 윗세오름 모두 기온을 십 도를 웃돌고 있고요. 섬 지역은 먹구름이 잔뜩 낀 가운데 기온은 평년보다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해상에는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공항 대체로 맑은 모습입니다. 네, 내일 비가 그치고 나면 주말 동안에는 무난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